2025년 12월 28일 새벽 잠언. 이기려는 의지와 목적을 가지고 참고 견디며 끝까지 하는 자는 결국 이긴다. 자기 것은 단독으로 시간 뺏기지 않고 부지런히 끝까지 열심히 뛰기만 하면 이긴다. 개인 삶에서 승리의 생활을 계속해야 한다. 시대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이 성령과 함께 그 육을 쓰고 행하시고 주께서 함께 하시니 이긴다. 자기에게 의를 명하면서 다스려 전능자 하나님, 성령 앞에 온전히 행하는 삶이다. 자기는 지구요, 하나님은 태양과 같으시니 자기가 지구같이 자전하고 공전하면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태양이신 하나님 주관권에 들어가 하나님의 빛을 받는다. 행해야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로 자신이 더 행하여 더 얻게 된다. 하나님과 성령께서도 행한 자에게 영원한 나라를 주시고 세상에서 원하던 것도 주신다. 얻는 자는 승리한 자다. 그것을 가지고 기쁨과 편안을 누린다. 아직도 몰라 행치 못하여 사망 구시대에 갇혀있는 자들은 시대는 갔는데 옛것만 반복한다. 행하면 뭘 얻는지 행치 않는 자는 모른다. 성경을 보면 악인, 악마가 의인들에게 최고 고통을 줬을 때 의인들은 최고 얻고 더 심정이 불타 최고 큰 일을 했다. 하나님은 환난 때 악을 심판하시고 의인들을 최고 축복해 주셨다. 선편의 하나님은 의인과 함께 악을 모두 심판하신다. 의의 세계는 영원한 세계와 연결되어 있으니 축복이 끝도 없다. 세상에서도 매일 행하여 얻으니 끝이 없다.